이게 뭐야? 늪지대 사람들은 진짜 나뭇잎, 나뭇잎으로 아예 바지까지 만들어 입네요. 어, 재밌니? 자, 그 다음에 뒤에 좀비 주민을 소환하면요, 그냥 바로 앞에 있는 애를 이렇게 때립니다. 근데 웃긴 거는 얘가 좀비가 감염이 되면 얘가 앞으로 오고 얘가 뒤로 와요. 운전하고 싶다는 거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크래프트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 네, 늪지대 주민, 네, 여러분 늪지대 주민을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저번 주민 업데이트 때 이 늪지대 주민이 추가되었다는 얘기를 따로 안 해드렸거든요. 늪지대 마을이 아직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저 마녀집처럼 이제 수상가옥이라고 하나요? 수상 이 물 위에다가 집을 지을 것 같은 느낌인데, 원래 여기 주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주민이 같이 추가됐어요. 정글도 그렇고. 근데 이 주민들 보시면은 좀 다른 주민들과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나뭇잎으로 옷을 만들었어요. 옷 여기 어깨하고 머리에는 나뭇잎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주민들이 감염되면 다른 주민들과는 조금 다르게 좀 특이한 사실이 있다고 해서 제가 왔습니다. 자, 일단 바로 감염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시간을 좀 바꾸고요. 밤으로. 자, 좀비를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보자. 좀비가 어디 있지? 여기 있네요. 좀비 말이네요. <laughs> 네, 좀비. 짠. 자, 좀비 하나, 둘, 도망치죠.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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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예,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넌 포위됐다. 오케이. 자, 어, 삽도 들고 오나 아주 그냥. 이렇게. 자, 감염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몇, 몇 명이 달라붙는 거야? 자, <clears throat> 여러분 보시면은요, 네, 좀비 주민이 감염이 되면 좀비 주민 나뭇잎이 썩습니다. 와우. 이게, 이게 사실상 말, 말씀드리자면은 좀비 주민이 이렇게 감염이 되면은 옷이 찢어지고 이런 건 상관이 없는데 나뭇잎이 아예 썩어버립니다. 그쵸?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여러분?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유, 너 모자 쓰고 있으면 안 되지. 자, 이렇게 새파란 나뭇잎이 바로 썩어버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뭐 근데 사실상 다른 주민들도, 네, 뭐 다른 주민들도 옷이 찢어지거나 그러잖아요. 이 늪지대 주민들은 딱히 할 게 없어가지고 이 주민 <laughs> 나뭇잎이 썩나봐요. 자, 그리고 또 다른 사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혹시 보트에 몹이 두 마리 탈 수 있는 건 알고 계시죠? 제가 보트에다가 좀비를 태우면은 좀 신기한 재밌는 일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알아왔기 때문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두우니까 랜턴 좀 켜고, 자, 자, 보트를 일단 태우겠습니다. 자, 그냥 보트를 소환하고 여기다가 주민 좀비를 소환할게요. 주민 좀비 어디 보자. 이게 주민 좀비. 오케이. 일단 주민을 먼저 태워요. 그러면은 이 보트는 이 주민이 운전하는 맨 앞에 타는 존재가 되겠죠. 이게 뭐야? 늪지대 사람들은 진짜 나뭇잎, 나뭇잎으로 아예 바지까지 만들어 입네요. 어, 재밌니? 자, 그 다음에 뒤에 좀비 주민을 소환하면요, 그냥 바로 앞에 있는 애를 이렇게 때립니다. 근데 웃긴 거는 얘가 좀비가 감염이 되면 얘가 앞으로 오고 얘가 뒤로 와요. 운전하고 싶다는 거죠. 네, 운전하고 싶기 때문에 <laughs> 예, 운전하, 얘, 얘도 운전하고 싶어가지고 감염시켜가지고 앞으로 옵니다. 자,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감염되면 앞으로 옵니다. <laughs> 운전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이게 어떤 원리냐면요, 여러분 이 사실로 알 수 있는데, 좀비는요, 좀비, 이 주민이 좀비가 되면은 감염이 바로 되는 게 아니라 일단 이 주민이 죽고, 네, 그 이 주민에 맞는 좀비 주민이 생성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고 바로 소환되는 거예요. 그 모션이 아주 짧게 나와가지고 티가 잘 안 나는 거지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얘는 늪지대 주민이 아닌데, 아, 좀비 주민은 늪, 그 지역의 주민으로 안 나오나 보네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아이고, 나뭇잎이 썩어버렸어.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저번에 제가 자이언트 영, 자이언트 그 괴, 영상? 근데 괴담이 아니라 영상을 찍었을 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자이언트가 보트나 카트를 타면 어떻게 될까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ummon, 네, 자이언트 소환하고요. 자, 제가 이거 태워보도록 할게요. 네, 태우면은 아주 신기한 일이 발생합니다. 자, 이렇게 태우려면 고생을 해야 돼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안 타죠? 이렇게 소환해서 이렇게 좀 움직여주면 안 타죠? <laughs> 다시. 아, 이거 좀 어려워요 이게. 네, 타, 탔나요? 탔어? 아, 이게 이쪽으로 못 들어가가지고. 야, 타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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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타야 돼. 안 타면은 이 영상이 안 끝나. 아유, 이렇게 뒤로 후진. 띠리리리리리리리. 자, 한 다섯 마리 소환하면 타겠죠? 야야야, 야, 아까 탔잖아. 아, 제가 이거 테스트 영상을 찍었을 때는 애들 탔는데. 자, 탔습니다 여러분. 탄 거 같죠? 안 탔어요. 야, 앉아야 돼요. 자, 이거 조금씩 밀어볼까요? 아, 이거, 이거 타봐 제발. 어? 어, 아, 너 타라고 내가 운전도 해줬는데 안 타는 거야? 오케이. 자이언트 이렇게 하고 좀 움직이게 합시다. 움직이면 타겠죠? 어이구, 바로 감염되는 거 봐라. <laughs> 바로 감염되는데? 자, 일로 오게 유인을 해봅시다. 일로 오게 하고 이렇게. 자, 여러분, 자이언트가 탔습니다. 불에 타는 거 말고, 불에 타는 거 말고, 불엔 타면 안 돼. 자, 겨우 도전을 해서 자이언트가 어떻게든 탔는데 불에 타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물, 물 던져주자. 물 던지면 뭐 풀리나? 일로와. 오케이. 아이고, 빠르네. 자, 여러분, 이렇게 자이언트가 타면은 공중에 이렇게 뜨게 되거든요. 제가 이제 한번 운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같이 탈 수 없나요?
아, 같이 못 타요? 아, 저 같이 못 타나봐요. 주민 태웠습니다. 아이고, <laughs> 감염시켜버렸네. 자, 일단 이 친구 잡고 하나, 둘, 셋. 안 맞네요. <laughs> 저 자이언트가 맞네요. 자, 이 hitbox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hitbox를 보면은 자이언트 아주 큽니다. 그리고 여기 때리면 얘가 맞죠? 네, 머리, 그리고 머리는 안 맞네요. 어딜 보는 거야, 너희 둘 다? 뭐 하는 거야? 거기 뭐 있어? 없는데? 자, 그리고 자이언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대로 앉는데 이 주민 같은 경우는 앉으면은 옷이 아래로 내려옵니다. 항상. 특이하죠? 자, 아이고, 이거 말고 이거 됐다. 자, 그 다음에 한번 카트도 한번 태워볼게요. 기왕 태리, 태울 겸. 자, 이렇게 해서 광산수레 하나, 둘, 셋, 넷. 자, 하고, 자, 일단 돌아요. 돈 다음에 자, 소환. 탔다, 탔다, 탔다. <laughs> 오, 삽 들고 있는데? 삽이 뒤딱 커요, 여러분. <laughs> 자, 이렇게 자이언트를 태우고 나서 레일을 이어가지고 한 바퀴 돌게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우당탕탕 실험실에서 한번 실험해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어, 아이고, 레일, 레일 부셔. 아, 레일을 못 부수게 하면 어떡해요. 자이언트가 무지막지하네요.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동. 밀어봅시다, 밀어. 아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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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laughs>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자이언트가 말을 안 들어가지고. 야야야, 들어가, 들어가. 야, 들어가, 들어가. 밀려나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들어갔다, 들어갔다. 호, 고생했습니다. 자, 자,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아, 들어가, 다시 가, 다시 가. 뒤로 가, 뒤로. 오케이, 오케이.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세요. 뒤로 가주세요. 자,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아, 아니, 아니, 계속 돌게 만들려고 하니까 계속 옆으로 가는 게 뭔데. 자, 이 앞으로. 자, 앞으로 좀 가보세요. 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뭔가 계속 움직이니까 좀 특이하네요. 저렇게 위에 공중에 한 제 키보다 높은 만큼 서 있는 거 보니까 많이 특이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런 거로 정글 마을도 한번 가봐야겠죠. 정글 마을 주민들 아마 못 보셨을 테니까 정글 가려면 이렇게 어디 여기 그 정글 피라미드에 가시면 됩니다. 정글 피라미드로 이동을 해서 정글 주민들도 보여드릴게요. 정글 주민들은 그 동물의 <clears throat> 동물의 그 가죽을 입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 이 가죽에 대한 엄청난, 어휴, 렉 걸리네. 이 가죽에 대한 엄청난 괴담이 있는데요. 여러분, 이거 보시면은 이런 가죽 하나밖에 없죠. 정글이다. 또 정글에 이런 가죽을 입고 있는 주민들. 오셀롯 아닐까요? 치타가 마인크래프트에 존재하지 않는 한 얘네들이 입은 이 가죽 오셀롯 아닐까요? 자, 아무래도 이거는 괴담거리인 것 같기 때문에 다음에 제가 괴담으로 <laughs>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들 오셀롯을 잡아서 그 가죽으로 옷을 입은, 진짜 무서운데. <laughs> 자, 그렇습니다. 정글 마을이 생긴다면 아마 나무에 집을 짓던가 이러겠죠? 정글은? 나무가 너무 많다 보니까. 아니면 뭐 나무 아래 집이 있거나. 아무래도 그 늪지대와 정글 같은 경우가 제일 이제 마을을 만들기 애매한 경우다 보니까 아직 안 나온 것 같고요. 아마 이번 업데이트는 다음 업데이트쯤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고, 정글 주민들 고생이 많네요. 자, 그렇습니다. 이상 마인크래프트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였고요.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